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더 뉴 모닝 차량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해당 차량은 2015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16년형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99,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10년 정도 됐으니까 1년에 대략 한 10,000km대 정도 주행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경차긴 하지만 1년에 10,000km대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외장 색상은 베이지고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썬팅 우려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이제 안에 내부를 보시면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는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경차기 때문에 옵션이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밑에 누유 또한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죠. 차가 들어온 날짜는 11월 12일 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들어온 지 아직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은 600만원이고요. 여기서 부대비용 다 포함하게 되면 한 700 근처까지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경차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감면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부대비용 들어가는 게 조금 덜하긴 하죠. 일단 제가 봤을 때도 크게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는 제가 있는 주안매매단지에 있으니까 가까이 계신 분은 방문하셔서 차량 상태 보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